지금 오후인데요. 우리 시골집은 또 눈이 오고 있네요. 이렇게 눈이 올겨울에는 너무 많이 와가지고 참 문제네요. 금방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쌓였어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바위솔이 또, 에휴, 이렇게 눈이 많이 와도 사르니까 걱정은 없지만 제가 보여줄 게 없잖아요. 이렇게 하면 참 곤란한데. 아, 어찌하여서 이렇게 눈이 오는지 올겨울에는. 얘도 자리도 못 잡았는데 이거 다니와 정원에서 줘서 했는데 눈이 또 이렇게 쌓이고 또 쌓이네요. 지난번 것도 이렇게 두툼하게 쌓여있는 상태에서 지금 또 오고 있어요. 그래도 우리 바위솔 자리, 아이고 미끄러워라. 우리 바위솔 오늘 이거 보여드렸잖아요. 어제. 아, 또 이렇게 왔어서 이쪽 처마 밑에는 그래도, 아유, 우리 제설, 여기가요, 제설 차가 저 위로도 다니고 밑으로 다니고 큰 길가에서는 괜찮아요. 저희는 이 도로에서 가깝게 있어가지고 누나도 시골이라도 걱정이 없답니다. 이렇게 눈이 많이 오고 있어요. 아, 그래도 보여드려야죠. 이거 보세요. 어제하고 또 달라요. 이렇게. 오유. 얘네들은 브론즈도 색깔이, 얘네들은 색깔 좀 올라오는 거 봐봐요. 얘는요, 장미, 장미 바위솔인데 얘가 이게 살아요. 여기 보시면 고개 들어봐라. 이렇게 파랗잖아요. 여기도, 여긴 없네. 하여튼 얘네들이 살아요.
얘도 월동이, 근데 월동이 아주 잘 되지는 않고 한 등수로는 이 등? 올해 얘 삼 년째인데 얘는 작년에 갔고요. 살을 내나 싶어서 놔뒀던 건데 안 돼, 안 돼요. 올해는 얘가 사는데 얘가 생명이 최대 삼 년인지 왜 얘가 안, 안 되지? 올해 이제 되면 얘가 삼 년째거든요. 요거 이 년 차 돼서 이렇게 됐고 얘는 삼 년 차 됐는데 이제 올 봄에 어떻게 나오는지 아마 나오긴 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니까 얘는 얘도 나올 것 같고요. 음, 아무튼 그렇게 되어 있고요. 눈이, 아, 나 우리 시골은 차가 필수예요. 일 인 일 차. 근데 우리는 일 인, 일 인 이, 이, 인 일 차. 우리 아저씨가 어디 갔는데 내 데리러 가야 되는데 이렇게 눈이 와서 어쩌나. 아유, 좀 있으면 데리러 나가야 되는데 큰 길은 괜찮은데요. 뭐 작은 길도 괜찮긴 하지만 우리 시골집은 이렇게 요거 서각도 제가 한 거예요. 요 서각도. 지금은 바람은 안 불고 그냥 아이고 세상에나 또 지금 쓸으면은 안, 안 될라나? 이거 쓸어야 되나? 이거 보세요. 지난번 거 눈도 안 녹고 요 가운데만 이렇게 해줬는데 얘, 얘도 바위솔이거든요. 쟤도. 쟤도 바위솔인데 이거 안 벗겨줬더니 저렇게 또 녹을만 하면 또 저렇게 또 눈이 오고 녹을만 하면 눈이 오고. 아이, 속식이네. 아무튼 현재 눈이 펑펑 펑펑펑 내리고 있어요. 그래도 공기는 그렇게 차갑지는 않아요. 아주 좋아요. 이거 보세요. 막 펑펑펑. 그래도 시골은 이렇게 눈이 와도요, 보기 좋답니다. 아, 이제 쓸어야 되겠어요. 감사합니다.